뭐였지?
태평.
아, 타이탄맨? 그 위성, 아니, 행성을 말하는 거야? 아니, 캐릭터를 아씨, 이거 계신데?
여긴
아, 야발.
아, 여기 싫어. 아, 에코는 있어. 너무 혐오스럽다.
아씨, 아, 콘셉트님 채팅 개무섭네.
루미나 가시 이건.
센트님 채팅 개무섭네.
나 이거는 아무리 봐도 유일한 생존자 이거.
님밖에 안 무서워.
아, 나 저게 가장
어우, 가시다. 아, 미친, 뭐야. 나 뭐해 죽었어?
아, 나이스.
샷건, 샷건.
나 뭐해 죽었어? 사람을 못 봤는데?
오!
파멸의 연수.
그거, 제발, 멋진 모습 좀 꺼주세요.
파멸의 일격.
됐다.
아, 멋진 모습 좀 꺼주세요.
됐고.
어? 아!
어우, 이건이네.
아! 옆에 사람.
와, 씨발, 저거 뭔데 아파.
아까 빨리 한번 들었다.
개무서워. 애플린 개무서워.
좀 무섭죠.
밴 해야 돼.
아니면 나중에 근접 유탄만 밴하던가 그래요.
트랙터를 들이는 게 없어.
그렇게 아파.
네, 근접은 그냥 적당히 쏘야 맞잖아요.
이게
우와, 뭐야, 진짜 멋진
나이스.
나 지금 누가 내 옆에서.
악티온 끼셨음?
당연히 이겼죠.
어, 이걸 죽이네? 개꿀?
근데 맵이 뭔가 안 좋은 건가? 안 죽지?
맵이 조금 적이 많아서.
아, 맞아서 그럼.
와, 씨, 워럭.
아, 콘센트 개핀데요.
와, 저게 안 잡혔어.
와,
애플린 나 어떻게 죽였는데.
이거 평타가 지연 평타임.
아.
이 출구전이야, 이거 별론 거 같은데, 기분 탓.
그거 PVE에 쓰는 거야?
아, 그래?
처치. 화력팀은 일어나고 있는 거지. 3명
아, 찬기가 안 됐어.
대용이 필요했긴
야, 오징어가
아, 수류탄 이게 차지가 안 됐다고? 이거.
오, 뭐야, 이거. 아, 나 수류탄. 나 수류탄 있었으면 저거 던지는 건데. 아.
오, 멋졌다.
아, 이걸 밀지 마.
네?
와우.
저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저는.
그러게요.
아니 나 왜 수류탄 충전이 안 되냐고. 수류탄 충전했는데.
아니, 차징 안 돼.
서버가 더 이상해. 이거 봐, 달턴.
초신성을 도대체 얼마나 썼는데 이게 왜 초신성을.
와, 서버 에바다.
다이너스 왜 죽었어?
크로니 피함.
저는 이미
진짜로. 방금.
게임 이상한데?
저는 이미 익숙해져가지고.
초신성 지금 한 4번 정도 이랬거든요.
오, 씨발!
방금 뭐지?
아, 씨.
님한테 샷건 두 대 때려도 안 죽었어.
아, 초신성 못 쏠 리가 없잖아. 초신성 얼마나 쓰는데.
어, 누구세요?
네, 익숙해지면요.
근데 애플님 님은 그냥 차징을 덜해서 그랬는데?
아, 나이스!
차징 덜해.
아, 이거 방금 방금.
Oh, shit. 이야?
이거 이펙트 저 나오자마자 딱 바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거 핑 익숙해지면요, 금방 익숙해져요.
레드 붙여줘야겠어.
이펙트. <laughs>
나만의 작은 공간. 어씨, 죽었네?
어?
아, 까비. 에임 조금만 더 올릴 걸.
나만의 작은 공간. 이거 누구야?
<laughs> 나는 빌런이 되겠다.
와이?
어, 씨발.
이거 누구세요?
와이,
아, 여배시 개 좋다.
나이스.
Oh, shit.
이로 내가 술타 맞고 뒤졌고.
여배시 왜 이렇게 사기?
킬 하면 맨날 사람 옆에 있네.
와이. 예.
어, 죄송해요.
아, 4명 있어.
아예 아파요.
아, 아파요. 그러지 마세요.
차, 밑으로 널 치고 간다.
Oh, shit.
죽이고 간다.
어우, 특탕 감사?
아, 너무 많다. 양쪽에서 때린다.
아, 샷건이 다.
나이스.
뭐야?
부활을 어디서 하는 거야?
나다.
아, 아까 먹은 부정할 저만.
도대체 부활을 어디서 하는 거지? 아, 쉣.
죄송해요.
어딘, 다, 레이더를 봐도 모르겠네.
와야.
어라.
저격수구만. 거의 유사 저격수였다.
오!
저를 죽었다, 이제.
오, 뭐야, 이거.
<laughs>
놀래라.
어머나 바쁘다. 뭐야.
이거 왜 안 쏴줘, 이거?
잭스에게 붙여줘야겠어.
가시 피해서 딴 데 가고 있어.
나의 샷건 한 대 맞고 평타 안 맞고 죽음. 피가 있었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샀어?
여러분, 서버 이 상태로 갔다가 게임 터.
방금 전에 동구이님 3번 맞췄는데 왜 피가 안 깎였지?
어? 어, 여기 누구 죽었어. 이거 누구야? 다이너스님이네.
제가, 뭐냐, 짱개들이 얼마나 잘 쓰길래 핑 스트리머 배웠거든요. 구라고요. 해외에서 안 맞아요. 죄송.
아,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에이, 피가 분명히 한 대 맞으면 죽는
그래서 저는 짱개가 쓰는 방법 중에 공정한 방법을 쓰고 있다고 보면 돼요.
다이너스 셀레스토.
이제 새로운 유아사총 다들 죽어요.
아!
네.
어?
있음. 그, 띵, 따라라, 띵, 따라라 하는 거 있음.
셀레스토?
2인 가시딜, 2인 가시딜. Oh, shit. 미안한데, 좀 가려주면, 가시 좀 가려주면 안 될까?
어!
아, 까비! 한 대만 더 쳐.
와!
빠른 무적, 씨발, 진짜.
<laughs>
가시 가려돌락하니까.
애플님이 드디어 욕했다. 와.
가시 가려돌락하니까 불무리 꺼내서 팍 쏴버린다.
죄송해요, 애플님.
아니, 빠무 있었으면 죽인 거였는데.
와, 씨발. 내가 왜 저 사람을 누를 수 있지?
와, 모임.
에반데.
와, 씨, 저거 안 죽네?
비조준이다 이거지.
아이, 어우. 저기 한바탕 썰으니까.
잘 가셈.
저기 한바탕 썰으니까. 어우, 좋다.
나이스.
아니, 왜 안 죽냐고.
아, 아파요.
그거 들면 안 되죠.
아, 진짜. 아픈 거
제가 말했죠. 작게 해서 하는 방법을 살짝 배웠다고.
딱대, 딱대, 애플린 딱대. 애플린 딱대.
딱 되셨네요.
씨, 딱 됐네.
아, 까비.
되세요.
저까지 죽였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고.
아니, 이거 하라고,
무비라.
소리 개무섭네.
저기 궁으로 한바탕 써니까 되게 재밌다.
죽으세요, 당연히.
아, 왜 내가 가는 길마다 자꾸 사람이 죽어? 아, 저 진짜 초신성 개같.
화차! 화차! 차!
권총에 쓸만한 권총이 뭐 있을까?
여배식.
여배식?
<laughs> 말했죠?
배식이네.
쓸마, 제가 이제 맞추 찾았다고. 아, 그쵸. 저는 맨날 찍고 이제.
셀레스터 좋은데?
어, 뭐야, 이거 열리는 거.
<laughs> 무서워요?
야, 이거 신경을 내치라.
어? Move, move, move,
잡아! <laughs>
Move. 아, 씨.
죽어라, 인트로, 죽어라, 인트로.
아, 유튜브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쓸만은 하네.
오, 피했다.
어떻게 피했노? 못 피하겠노, 야발.
어, 저거
에? 이건
<laughs>
레알이다.
얼마나?
저거 레알이다.
와, 저게 왜, 아.
아, 씨.
오마.
빨.
아, 원래라면 죽어야 되는데, 저거. 아. 죄송해요.
아니. 아, 저 뭐야, 저 개무섭네, 저거.
우와!
어, 죽였다.
이게 왜 안 죽어?
개꿀? 아이, 나이사?
어이, 씨발.
어, 뭐야, 한방 나네?
아.
그건 저도 뭐 방금 생성돼서 그럴걸요?
오!
저도.
열 백씩, 파멸의 연장, 근데 파멸의 연장 사거리 진짜 기네.
폐기로, 레이저에
왜 저리 길어, 저거.
저 이거 사거리 100임.
와, 개쩌네.
아, 뭐야! 와!
실패.
나이스!
어, 그거 나옵십시오, 그거.
아.
다시 2차전.
이거 사거리 최대로 뽑아놔서 그래요.
차징하는 거.
몇 번째 차징입니까, 선생님, 그거?
아, 뭐야, 왜 스폰지 좀 이상해.
뭐야, 이거.
싫어 하나.
난 이 게임 스폰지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Oh, shit. 다이너스님이구나. 다이너스님 이번에 또 뒤치다 죽는 수가 있어요.
태풍님 피.
안 돼? <laughs> 아, 이번엔 안 통한다, 씨.
아하!
아니, 킹존 가방 스파 차라리 출구 전략 쓰는데 0.7.
머리에 다 박혔다, 진짜.
아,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만 좀 도망가!
있잖아.
아,
내가 죽였어.
아, 나이스.
킹존 가방. 하지만 킹구 전략이 있다.
아, 개핀데.
나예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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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인트로 뒤 좀 봐봐. 뒤 좀 보라고. 뒤 좀 보라고. 아.
그래서 좀 봤잖아. 너 죽였잖아. 그래서. 앙?
뒤 좀 봐, 제발. 가끔 가다 인트로 뒤 안 볼 때 고구마 확 매겨서 죽이질 못하겠어.
그 네가 바보인 거야.
언제쯤 뒤 보라 하면 궁금해.
와, 이게 헤드라고?
뭐야, 다이너님, 나 왜 죽였어? 어떻게 죽였어?
번지 점프!
우와!
번지 점프 2, 뭐야, 죽었네?
따라. <clears throat>
저거는.
번지 점프 2.
아! 뒤에 있는 저 형이 죽었어.
그걸 왜 죽어? 나 그럼 누구 죽이라고? 여기 죽일 거 맞네?
적당히 오세요.
누군가가 취해지면 누군가는 더
안 되겠다.
아이, 아파라.
취해지는 법.
악씨, 그거.
아, 저는 진짜 다전이 밴 해야 돼.
다전이?
다전이를 왜 밴해요?
다전이를 왜 밴해?
<laughs> 다전은
다전을
너무 사거리가.
왜 밴해?
왜 밴해?
그냥 꺼져, 대단히.
아이씨.
아.
바이러스님 어디가? <laughs>
<laughs>
왜 눈앞에 있는 날 못 보고.
싫어 하나.
어!
힘을 합쳐 싸우면
봤어, 봤어?
나이스.
욕술하고 싶다.
무엇도
안 돼?
아, 왜 또
막을 수 없지.
안 돼?
있어, 옆에 다른.
요즘 너무 말했다.
아, 진짜 그거 차지.
와.
주니 가는 거 저거.
아주 잘하고 있어.
한 대!
암살.
주먹! 애플님이 주먹.
암살?
이분은 데스티니에서
아.
나이스.
어쌔신크리드 하시는데?
이게 누군데? 이거 누구야?
어, 차, 차! 나이스.
에이, 위에, 위에, 위에.
아까.
어, 깜짝이야.
어림도 없다.
아니, 저 왜 안 죽었음?
나도 어쌔신 할 거임.
누가 나가면.
말리지 마셈.
아?
우와, 우와, 사람 개 많아.
안 돼.
와, 나 방금 사람 두 명인 거 보고 잠시, 아, 조졌구나, 이 생각했는데.
나도 한다.
하사가 아니라 안 뒤졌네.
어림도 없네.
이거 4월의 김이다.
아, 깜짝아.
아, 장님 배 아파, 진짜.
오. <laughs> 우와.
<laughs>
뭐야, 저거. 소원성지, 아이, 뭐래.
아, 샷건이 아니구나.
그런데? 뭐냐. 나탄인데, 저 뭐지?
와, 뭐야, 인트로 돼.
머리 맞추고 근접이란 이런 것이다.
아.
그거 뭐야?
어? 저거 안 죽네?
아, 근데 이상해.
뭔지 모르겠지만 왜 죽었지?
점점 샤페론이 죽이고 있어.
그럼 님 암살자가 그럼 전쟁 나가가 다 죽여놓고 목격자가 없으니 이제 나 살았구나 이 생각하면 다 암살인가?
<laughs> 아, 칼짝! 왜 나 하나 죽이려고 적었어.
조용히.
어디가?
처치.
아, 왜 칼짝이 두 번 연속 죽냐고.
뭐야?
아이씨, 말도 안 돼.
님 그럼 전쟁 나가서 다 죽었고 지 혼자 살아남으면 아, 암살이네.
아, 대암살.
그것도 같은 말인가?
아! 어?
본 사람 없으면 암살이야.
와, 죄송해요. 휴대폰.
레드잭스에게
하다가 타이탄이 이제
인트로님, 나 못 찍었어.
아, 두 명 있어.
벽에다가 이제 근접을 날리는.
아, 씨발.
와, 사람 진짜 많다. <laughs>
블랙님 같이 갑시다. 저희는 양각 만들기예요. 아! 샤페론. 샤페론이야.
아,
샤페론 베라.
와.
샤페론 베라 아니었어?
이제 암살하였어.
저번에 샤페론 밴이다 하지 않았냐? 아닌가?
샤페론 누가 써도 된다고 했는데, 아까.
제가 써도 된다 그랬어.
써도 된다고 했어.
아.
아, 블라인이 안정이라고 그랬어. 아, 진짜, 그거 장난하나, 진짜.
형의 눈은 얌전해.
아니, 뒤로 가니까 스나가 있고 앞으로 가니까 블랙님 있고 거기서 그냥 멈췄어.
뭐야?
와, 진짜. 아, 진짜, 제발.
아, 왜 한 명 더 있어?
유언 에반데.
오, 칼이야.
유언 에반데.
아, 잘못 꺼낸 건데 이거.
뒤져.
나중에 실내장 6명씩 모아서 대장전 같은 거 하면 재밌겠다.
무대 대포 나가신다.
이거 대장전 같은 거에서 1대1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거죠.
애플님 잡아라.
애플님 잡아라.
잡았다.
죽으세요.
아, 사생팬 뽑았는데.
내 뒤에 시작 떨어졌네? 뭐야, 이거.
역시 연예인.
화장품 있어. 여기
네? 아니, 바나나에 딱 여기 있으면은 블랙님이지.
어이없네.
오, 누구세요, 이거? <laughs>
아니, 뭐야? 근접으로 안 맞아.
원펀맨이다, 이거.
더러운 저격수.
오늘의 미션, 블랙님을 암살하십시오.
이게 바로 원펀맨!
어디야, 어디야.
아,
오늘의 미션, 블랙님을
아, 진짜. 아이, 근접 제발.
암살하나, 암살하나, 암살한다. 암살한다, 이 말이야.
아니, 저격 안 맞냐고. 아, 저격이래.
아니, 도대체 태풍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태풍한테 근접 세대 따라하는데 왜 다 안 맞아? 데미지가 안
수류탄.
왜 이렇게 사거리가 길어? 걔가 니도 안 뒤져.
아니, 수류탄 충전 속도 왜 이러?
오비라, 으악. 배터리 쓰는 거 봐. 개극혐이야.
와, 태풍.
씨.
배터리 쓰는 거 개극혐. 배터리 쓰는 거 개극혐.
아, 뭐야.
타이탄 자체가 그.
<laughs>
이런.
와, 저 어떻게 맞췄어, 블랙님.
이런.
어, 트로드 맞췄어. 나이스.
오늘의 미션 블랙님을 암살하십시오.
다이너스님 같이 갑시다, 그거.
저기요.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거 같이 갑시다.
아, 진짜. 저 사람이. 아, 나 플래시 생겼네.
안 되고.
인트로 죽여.
마소 가실 분.
인트로 죽여. 인트로 죽여.
무비라.
아, 개짜릿한.
어,
마소 5, 6렙만 하면 갑니다.
마소 금고만 할 건데?
5, 6렙만 하면 갑니다.
눈앞에 누구 있는데. 까비?
전다. 그래서 내전 한 판 더? 내전 한 판 더 할 거예요?
마소 금고 솔라 클리어 도와주실 분 있어요?
나 그렇게 킬했는데도 꼴등이야? 아니,
네, 저의 킬 1등임. 역시 갓신성인가? 너무 더럽게 했다.
신성 밴 아니었나?
갓신 그거 말고 신성 초시성 초신성.
나 초신성. 아,
그래서 내전 한 판 더 할 겁니까?
계속 할 거예요.
네, 저희 지를 때까지.